자, 여기는 공주 마곡사의 연수원,
네, 한국문화연수원.
한국문화연수원에 우리 딸이 향수 만드는 거 강의를 하러 오는데 제가 오늘 일일 기사 노릇을 하러 왔어요. 그래서 와서 이렇게 같이 강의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해병대 군인들, 우수
음. 우수 군인, 우수 장병.
군인들, 군인들의 우수 장병들, 착한 장병들만 모아서 27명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향수 만드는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딸, 예쁜 딸과 함께 와서 이렇게 향수 만드는 준비를 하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자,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기사님, 보조 강사님. 네.
예.
안녕하세요, 폴카 언니입니다.
네. <laughs> 우리 예쁜 딸이에요. 예쁘죠? <laughs> 제 눈에 안경이라고 다 자기 자식이 최고 예쁘다고 합니다. 저도 하나의 엄마니까 세상에 아무리 예쁜 미스코리아보다도 우리 딸이 더 예쁘다고 자신을 합니다.
좀 짧아서 그렇죠.
한 번 더 보세요. 네. 아담 사이즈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하루 딸을 위해서 일일 기사 노릇을 알아봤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사비로 치자면 100만 원. <laughs>
자, 오늘은 행복하게 수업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저녁 7시 반부터 끝나면은 9시, 집에 가면 한 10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가 엄마를 너무 혹사시키는 것 같잖아.
그래도 행복합니다. 우리 군인들 오늘 수업 잘 받고 가기를 기대하면서.